어, 잠시 후 거행될 수료식에 앞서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수료식의 진행 순서는 어, 식순에 나와 있듯이 내빈 소개, 국민의례, 학사보고, 수료식사, 격려사 및 축사에 이어 수료증서 및 상장 수여, 대학발전기금 전달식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시에는 모두 자리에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라며 꽃다발 및 기념품은 행사 종료 후에 개별적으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수료식이 끝날 때까지 지정된 좌석에 앉아주시고 사진 촬영을 위하여 단상으로 오른 일이 없도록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수료하는 분들이 알아야 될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우 여러분께서는 학위 모의 수를 오른쪽에 위치하도록 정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료증은 개인별로 한 번씩 단상에 올라가 받겠습니다. 수료증 수여 시 원활한 진행을 위해 호명하는 순서대로 사회석 쪽으로 올라오셔서 수료증을 받은 후에는 총장님, 원장님과 함께 사진 촬영을 하시고 반대편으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수료식 행사에 앞서 오늘 원우님들의 수료를 축하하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한밭대학교 최병욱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영재 산업대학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밭대학교 최고경영자과정 총동창회 박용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밭대학교 최고경영자과정 총동창회 김진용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뒤에 계십니다. 최고경영자과정 총동창회 신영태 홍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지금부터 한밭대학교 산업대학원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 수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 운영에 대한 학사보고가 있겠습니다. 학사보고. 우리 한밭대학교 산업대학원 최고경영자과정은 고등교육법 제이십육 조, 학칙 제칠십오 조를 근거로 이천 년 구월 제일 기생을 모집하였습니다. 본 과정의 설립 취지는 지역사회의 지도층 인사들에게 미래지향적 경영 전략과 자기개발, 그리고 정보교류의 장을 제공함으로써 창조적이고 능동적인 경영인으로 거듭될 수 있도록 함에 있습니다. 그동안 본 과정은 일 기 칠십이 명을 포함하여 삼십칠 기까지 총 이천팔백사십 명의 최고 경영자를 배출하였으며, 오늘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 팔십구 명은 일 년간 주 일 회 수업으로 최고경영자의 교육훈련 과정을 이수하였고, 국내 연수, 해외 연수를 통해 수료생 간의 친목 도모와 정보 교환의 장을 만들었으며, 이런 모든 과정을 성실히 수행하여 오늘 수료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 과정을 수료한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한밭대학교 최고경영자과정을 더욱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간략하게 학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영재 산업대학 원장님의 수료 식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수료 식사에 앞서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제가 수료 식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라고 할까요? 이런 것으로 인하여 국내 모든 행사가 취소되었고, 특히 대학가의 졸업식 등 뭐 입학식 모든 게 취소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대학도 최고경영자 과정 수료식을 진행 안 하는 것이 맞다고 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특히 회장님, 수석 부회장님 두 분하고 또 총장님과 한번 전에 같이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총장님께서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신다면 수료식 행사를 진행하는 게 맞다 하고 허락을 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수료식이 있는 걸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고, 뭐 총장님께 제가 고맙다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도 감사의 뜻을 전하는 게 맞겠다 해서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사실 여러분들 마스크를 저, 전, 전부 착용하는 걸 했는데 지금 마스크를 안 쓰신 분들이 많아요. 그냥 안 쓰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다 쓰시고 올라오실 때만 벗는 걸로 하시죠. 만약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고 또 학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지켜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식장 나가실 때까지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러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수료 식사는 이전 기수에 비해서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자, 여러분께 간단히 수료 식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년 전 우리 한밭대학교의 최고 경영자 과정에 입학한 여러분께서 모든 과정을 마치고 오늘 수료하게 된 것을 원장으로서 진심으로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의 수료식을 빛내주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수료생 여러분은 그동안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강의를 통하여 최고 경영자에 필요한 여러 가지의 새로운 지식과 덕목, 리더십 등을 배웠으며 강의가 끝난 후 저녁 식사를 함께 하면서 원우 상호 간의 친교 활동도 열심히 하여 우정을 돈독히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마음 체육대회, 필리핀 국외 연수 등 여러 행사는 삼십팔 기 수료생 여러분의 가슴속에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이라 믿습니다. 끝으로 그동안 짧은 인연이었지만 저에게는 소중했고 고마웠다는 말씀을 드리며 우리 한밭대학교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잊지 말아달라는 당부의 말씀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병묵 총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아, 뭐 우리 원장님이 또 분위기를 <laughs> 무겁게 만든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어, 사실 자, 이 우리 경험하지 않았던, 그죠? 뭐 물론 메르스도 있었고 사스도 있었습니다만 이 겨울철에 이렇게 좀 심하게 겪은 거는 좀, 좀 국가적으로 처음이 아닌가 하고요. 우리 대학도 이 주간 지금 개강을 연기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좀 초유의 사태 속에서 이 수료식을 하다 보니까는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좀 널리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우리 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 여러분의, 어, 수료를 진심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예, 여러분은 이제, 어, 진정한 이제 한밭대학교 동문이, 어, 되셨습니다. 예, 이 글로컬, 어, 산학일체, 어, 미래가치를 창출하는 글로컬 산학일체 혁신대학을 지향하는 한밭대학교는, 어, 여러분과 함께, 어, 앞으로, 어, 더욱더 발전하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어, 소위 한밭대학교를, 어, 지, 어, 지역의 중심이 되는 국립대학이라고 해서 지역중심 국립대학이라고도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이 대학의 동문들은 학, 특히 학부생들은 보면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지역에서 오고 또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취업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지역에서 합니다. 그래서 지역의 발전을, 어, 그런 점에서도 이끌어 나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어, 또 다른 말로는 이제 소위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갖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소위 말해서 초연결 시-, 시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저는 그런 연결들을 우리 여기 계신 동문 여러분들께서 해주시지 않을까, 어, 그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일 년 동안 또, 어, 그리고, 어, 올해는, 어, 이 최고경영자 과정이 생긴 지 이십 년이 되는 해이기도 하고, 우리 삼십팔 기 여러분들은 일 년 과정을 처음 이제 마치시는, 어, 그런, 어, 기수이기 때문에 자부심을 아주 크게 가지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일 년 동안 얼마나 배웠나 하는 거를 느껴보시면은 뭐, 어, 많다고 할 수도 있고 적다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한밭대학교 동문으로서 앞으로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게 있으면 한밭대학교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동문의 입장에서 대학을 바라보는 거는 이 한밭대학교가 여러분의 친정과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될 겁니다. 시집하고 친정은 조금 다르잖아요. 그죠? 예, 언제든지 오셔서 어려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우리 한밭대학교가 그런 것을 좀 도와, 도와드리고, 어, 같이 고민해드리고, 어떨 때는 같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런 모습으로서 여러분에게, 어, 존재, 여러분에게 그런 존재로 좀 남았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이 과정을 수료하시더라도 또 우리, 예, 씨이오 최고경영자 과정의 그 총동문회와, 아, 동창회와 함께 언제든지 좀 자주 만나고 또 이렇게, 예, 의견도 나누는 그런, 어, 우리 삼십팔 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어, 합니다. 아, 다시 한번 우리 최고 경영자 과정을 수료하시는 여러분들의, 어, 축하드리고 앞날의 건승과 행복이 늘, 어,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고경영자과정 총동창회 박영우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십팔 대장 박영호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지난 이월 십일 날 취임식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축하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특히 삼십팔 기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니까 여러분 그날 좀 어려운 어, 것도 있었겠, 있었겠지만은 여러분들 스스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료식이 있는데요. 먼저 김영삼 회장을 비롯한 삼십팔 기 여러분들의 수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과정일 텐데 삼십팔 기 여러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몇 개월 일견해서서 오늘의 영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참으로 고생 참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영광 뒤에는 든든한 후원자 계시죠. 바로 최병욱 총장님과 이영재 원장이십니다. 이분들이 큰 힘이 있었기에 여러분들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두 분께 진심으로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특히나 제가 취임사에도 약간 언급을 해드렸는데, 자, 이영재 원장님께서 기존 우리 총동창회 씨이오 과정을, 어, 육 개월 과정에서 일 년 과정으로 혁신적으로, 혁신적으로 변화시킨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혁신적으로 변화시킨 거를 성공적으로 이끄신 분들이 바로 삼십팔 기 여러분들입니다. 이제는 삼십팔 기 여러분들은 최선의 선택으로 최고의 교육, 교육, 교육과정을 받으신 자랑스러운 한밭대학교 산업대학원 씨이오 과정 정회원들입니다. 이제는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시고 더욱 발전적이고 진취적인 삼십팔 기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십팔 기 여러분들의 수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수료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료증은 총장님과 산업대학 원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수료증은 제삼십팔 기를 수료하는 원우님 한 분 한 분께 수여해드리겠습니다. 앞에 앉으신 순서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고성숙 원우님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료증 고성숙. 위 사람은 한밭대학교 산업대학원 최고경영자과정 전과정을 수료하였음을 인정함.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산업대학원장 공학박사 이영재. 위 인정에 의하여 이 증서를 수여함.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총장 이학박사 최병욱. 네, 원우님께서는 총장님과 원장님과 함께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수료증 구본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수료증 김갑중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다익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수료증 김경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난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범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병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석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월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재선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수료증 김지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재흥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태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최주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정재원 이하 내용 같습니다. 혹시 수료증 안 받으신 분 앞으로 없으십니까?
상현아, 옷 입지 말고 그냥 찍어. 어? 옷 입지 말고 그냥 찍으라고. 네 수료증 갖고 와, 수료증만. 일로 와, 일로 와.
예, 이상으로 수료증 수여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총장님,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예, 어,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예, 다음은 총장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총장상은 최고모범상, 공로패, 감사장 순으로 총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총장님께서는 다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교육과정을 백 퍼센트 출석한 원우님께 수여하는 최고모범상을 수여하겠습니다. 김난희, 김지연 두 원우님은 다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최고모범상 김난희. 기하께서는 산업대학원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에 재학하는 동안 성실한 학업 자세와 적극적인 참여 의식으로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총장 최병욱. 최고모범상 김지연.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네. 다음은 공로패를 수여하겠습니다. 김병삼, 박철우, 김난희 원우님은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김병삼. 기하께서는 산업대학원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 원우회 회장으로서 탁월한 지도력을 발휘하여 회원 상호간 친목도와 화합에 힘써 본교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총장 최병욱. 공로패 박철우. 기하께서는 산업대학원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 원우회 수석부회장으로서 탁월한 지도력을 발휘하여 회원 상호간 친목도와 화합에 힘써 본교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총장 최병욱. 공로패 김난희. 기하께서는 산업대학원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 원우회 부회장으로서 적극적인 홍보활동을 통하여 최고경영자과정 모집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총장 최병욱. 예. 다음은 총장님께서 감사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김병삼, 박철우 원우님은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장 김병삼. 기하께서는 산업대학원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에 재학하는 동안 최고경영자과정 모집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총장 최병욱. 감사장 박철우. 기하께서는 산업대학원 최고경영자과정 제삼십팔 기 모집에 협조하여 본교 산업대학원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총장 최병욱.
이상으로 총장상 수여를 마치고, 어, 다음, 예, 이상으로 총장상 수여를 마치고 다음은 산업대학원 원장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산업대학 원장상으로 모범상을 수여하겠습니다. 모범상은 김다익, 김범진, 김혜수, 양명희, 원남희, 유한용, 이연수, 이영숙, 이영임, 이정연, 이현묵, 진상하, 최주희, 한용남, 황찬연 총 열다섯 명입니다. 먼저 김다익, 김범진, 김혜수, 양명희, 원남희, 원우님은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범상 김다익. 기하께서는 산업대학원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 과정에 재학하는 동안 성실한 학업 자세와 적극적인 참여의식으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산업대학원장 이영재. 모범상 김범진 이하 내용 같습니다. 모범상 김혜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모범상 양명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모범상 이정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기념 촬영. <clears throat> 예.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예, 됐습니다.
모범상 유한용 이하 내용 같습니다. 모범상 이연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모범상 이영임 이하 내용 같습니다. 모범상 이현묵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예, 됐습니다.
모범상 진상화 이하 내용 같습니다. 모범상 최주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모범상 한용남 이하 내용 같습니다. 모범상 황찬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살짝 미소예요. 하나, 둘, 됐습니다.
다음은 산업대학 원장상으로 감사장을 수여하겠습니다. 감사장은 고성숙, 김갑중, 김난희, 박철우, 이현수, 정지원, 황찬영 총 일곱 분이십니다. 감사장 고성숙. 기하께서는 산업대학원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 과정에 재학하는 동안 최고경영자 과정 모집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한밭대학교 산업대학원장 이영재.
감사장 김갑중 이하 내용 같습니다. 감사장 김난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감사장 박철우 이하 내용 같습니다. 감사장 이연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감사장 정지원 이하 내용 같습니다. 감사장 황찬연 이하 내용 같습니다.
한 번 더 갑니다. 밖에 하나, 둘, 예, 됐습니다.
예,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어, 박용우 한밭대학교 총동, 통, 어, 최고경영자과정 총동창 회장님께서 여러분의 축하의 의미를 담아서 어, 대표로 김영삼 회장님께 꽃다발 증여식이 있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고요. 한번 드릴게요. 됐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여증 증명 및 수여승장 수여 모두를 마치고요. 어, 다음으로 대학발전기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어, 삼십팔 기 원생을 대표하여 김병삼 회장님께서 총장님께 대학발전기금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예, 대학발전기금은 천만 원입니다. 전달해 주시는 천만 원은 대학 발전을 위해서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어서 제삼십팔 기 최고경영자과정 수료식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원님들께서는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갑니다. 여기 보시고, 자, 하나, 둘. 자, 이번에는 모자 한번 벗어보세요. 됐습니다.
예. 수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만찬은 마라소에서 개최하오니 원우분들과 내빈께서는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어, 밖에 나가시면 기념, 어, 타월이 있는 것 같은데, 선물이 있는 것 같은데 하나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